문자도의 여덟 글자 효, 재, 충, 신, 예, 의, 염, 치 중에 효자입니다. 효란 자식이 부모를 잘 섬기고 받드는 일을 뜻합니다. 이 글자를 그림으로 표현했는데 글자 속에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효자 속 그림이 갖고 있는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잉어. 옛날 중국의 왕상이 병중에 계신 새어머니가 한겨울에 잉어가 먹고 싶다고 하자 얼음을 깨고 잉어를 잡아왔다는 이야기 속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부채. 황양이라는 사람이 여름에 부모님이 누우시면 부채로 시원하게 해주었다는 이야기 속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거문고. 중국 순임금이 거문고를 잘 탔는데 눈이 먼 아버지와 새어머니에게 효도를 하였다는 이야기 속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죽순. 옛날 중국의 맹종이 그의 어머니가 겨울에 죽순이 먹고 싶다고 하자 대나무 밭으로 달려가 울면서 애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눈물이 떨어진 자리에서 죽순이 솟아났고 그것을 잘라 어머니께 공양하였다는 이야기 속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이제 문자도의 효를 데코샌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종이 액자와 도안. 도안은 그림이 인쇄가 되어 있지는 않고 조각조각 떼어낼 수 있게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열 가지 색 색모래와 작은 조각을 떼어낼 때 사용할 수 있는 스틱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미지로 된 만드는 방법 설명서입니다. 만드실 때 색상은 구애받지 말고 들어있는 다른 색상의 모래를 사용해서 자유롭게 표현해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설명서와 같은 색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진한 색 모래부터 작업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가장 진한 색상인 검정색부터 시작해 볼게요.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작업할 부분에 조각을 떼어주시면 되는데요. 손으로 떼기 힘든 작은 부분은 이 스틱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짝 밀어주세요. 그 다음 큰 부분은 이렇게 손으로 떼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다른 부분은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필요한 부분만 떼어주세요. 이제 모래를 뿌리기 전에 바닥에 비닐이나 쟁반 등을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올려놓아 주시고요. 첫 번째 검은색 모래를 위에 뿌려주세요. 손으로 쓱쓱쓱 문질러 주시면 되고요. 이때 붓을 이용을 하시면 좀 더 쉽게 넓은 면에 색모래를 붙일 수 있어요. 검은색 모래가 모두 입혀졌다면 남은 모래를 잘 털어주세요. 이제 파란색 모래를 붙일 부분의 조각을 떼어주세요. 천천히 하나씩 모두 떼어주세요. 모두 떼어냈다면 파란색 모래를 같은 방법으로 뿌려주세요. 남은 모래도 같은 방법으로 털어주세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한 번에 한 가지 색상씩 해주시면 좋아요. 이번엔 보라색, 이 부분은 갈색으로 해줄 거예요. 앞에서 말했듯이 색상은 친구들이 하고 싶은 색상으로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이 부분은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다시 붙여주시면 됩니다. 요 죽순 부분도 초록색으로 할 거라서 이렇게 떼어주시고요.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죠? 이 부분은 초록색으로 이렇게 필요한 부분에 모래를 뿌려주시고요. 남은 모래는 잘 털어주세요. 좀 전에 함께 떨어졌던 이 부분은 다시 떼어주시고 빨간색 모래로 뿌려주세요. 이 부분은 이렇게 한 번에 쉽게 떨어진답니다. 이 부분은 하늘색으로 이렇게 뿌려주시고 쓱쓱쓱 발라주세요.
아, 여기도 노란색이었는데 이렇게 떼어주시고 모래를 한 꼬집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은 하얀색으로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문자도의 그림은 완성이 되었어요. 완성 후 액자에 붙일 땐 이렇게 돌려서 붙여줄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바탕만 남았는데요. 바탕색을 할 때는 한 가지 색상의 모래를 사용해도 되지만 여러 가지 색 모래를 섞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사용하고 남은 여러 가지 색상의 모래를 섞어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남은 모래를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이제 바탕 부분에 스티커를 이렇게 떼어주세요. 한 번에 떼어내기 힘들다면 부분 부분 조금씩 잘라서 떼어내도 됩니다. 이제 섞어놓은 색 모래를 남은 바탕 부분에 골고루 이렇게 잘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남은 색모래를 탈탈탈 잘 털어주세요.
이렇게 바탕 부분까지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종이 액자를 준비해 주세요. 이 부분을 떼어서 하나씩 분리해 주세요. 다리 부분이 될 건데요. 반으로 접어주세요. 액자를 위로 올려서 펼쳐주세요. 도안에 요 맨 윗부분이 남아있죠? 이 부분을 떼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뒤로 돌려서 액자 중앙에 놓아주세요. 붙이기 전에 중앙 부분에 잘 놓아졌는지 이렇게 닫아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아요. 자리가 잘 잡혔다면 윗부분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시면 도안을 뒤로 돌려서 붙여줬을 뿐인데 앞에서는 모래가 만져지지 않아 모래가 떨어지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만들어 놓은 다리 부분을 홈에 끼워주세요. 문자도의 여덟 글자 중 효자를 이렇게 액자로 완성했습니다. 완성된 작품은 원하는 곳에 멋지게 전시해주세요.